자, 이번에 스킨 콜라보 헬로키티와 친구들이 들어왔죠? 귀엽다. 도전 과제를 완료하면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케로피 루시우, 폼폼푸린 메르시, 마이멜로디 디바, 쿠로미 위도우메이커, 시나모롤 키리코, 헬로키티 주노 프로필 카드 얻으실 수 있고요. 루시우 케로피 스케이트, 메르시 폼폼푸린 날개, 위도우메이커 쿠로미 분위기, 디바 마이멜로디 악보, 키리코 시나모롤 포크, 주노 헬로키티 사과 스프레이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단계를 끝내면 진정한 친구 칭호까지 얻으실 수 있겠네요. 뭔가 fancy 상품 같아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헬로키티 묶음 상품이죠. 마이멜로디 디바, 시나모롤 키리코, 케로피 루시오, 쿠로미 위도우메이커, 폼폼푸린 메르시, 헬로키티 주노입니다. 귀엽네요. 디바 진짜 귀엽다. 뭔가 인형 같아. 되게 귀엽고 요 토끼귀 같은 거 있고 피크닉 박스? 메카가 되게 앙증맞고 엄청 핑크핑크하네요. 키리코 얼굴이 안 살았어. 뭔가 맘에 안 드는데? 쿠나이야 이거? 쿠나이 <laughs> 포크예요? 무기를 보자. 정화의 방울? 컵케이크네. 귀엽고요. 쿠나이 포크네요. 치유해보자. 카페 쿠폰같이 생기기도 했고 아기자기한데? 귀여운데 이 정도면? 루시우 스킨 치고 잘 나왔다. 뒤에 이파리 뭐야? 아 진짜 귀엽다. 얘 개구리구나. 맞다 맞다 맞다. 개구리잖아. 귀여운데? 야 보보봉 너무 귀엽다. 치마 짧은 거 봐라. 저 속바지요 저기 빤 왜 이렇게 짧아? 너무 짧아요. 너무 짧아요. 불합격. 메르시 스킨들이 진짜 예쁘게 나온 게 많기도 하고 요번에 메르시가 받은 스킨이 신화 스킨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요건 그냥 헬로키티 느낌 잘 살아있고 되게 아기자기 귀여운 괜찮은 것 같아요. 메디블래스터 짤주잖아. 펄사. 펄사가 <laughs> 귀여운데? 이거는 펄사다. 이거는 펄사다. 사운드 변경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볼게요. 아! 아 진짜 귀엽다. 일단 평타. 그리고 재장전. 귀여운데? 붙여. 나 소리 바뀌네. 하이퍼링 바뀌나요? 짠.
제 속도로!
아.
불사 가고 있어요.
음, 잘 나온 듯? 디바 마이멜로디. 부스터. 마이크로 미사일. 안 아플 것 같아. 매트릭스. 흡수해보겠습니다.
방어 매트릭스 가동!
살짝 뿅뿅 하는데? 자폭.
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laughs> 풍선 때리는 것 같은 느낌의 사운드가 나는데?
이리 와.
다시 탑승할 때도 사운드가 바뀌네요. 아니, 포크가 너무 시강이다. <laughs> 아, 되게 소리가 하찮아. 안 아플 것 같아요. 부적?
私が守る。私がついて。
네, 소리 전체적으로 바뀌네요. <laughs> 여길?
영인 모두의 길을 밝혀줘.
어, 사운드가 귀엽네. 우와, 뭐야. 어, 루시우 되게 어려 보인다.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무해하고 귀엽다. 볼륨업?
분위기 살리고.
음, 어, 확실히 뭔가 볼륨 업되는 사운드인데? 소리 파동? <laughs> 귀엽네. 루시우 스킨 괜찮은데요? 비트 찍어볼게.
오, 제대로 놀아보자.
어, 되게 새침하다. 예쁜데요? 네, 사운드 바뀌고요. 나!
아주 훌륭했어.
<laughs> 뭐야, 이 귀여운 소리? 어머! 아, 사운드 진짜 무해하다. 지뢰 깔아볼게요. 왼쪽 지뢰.
나 좋아해.
평타. 어머!
두 명 동시 처치.
<laughs> 재장전 사운드도 너무 귀엽고, 궁극기가
아무도 내게서 숨진 못해.
사운드 너무 뽀짝하다. 너무 귀엽다. 나 위도우는 약간 할만하다 생각해. 메르시. 음, 나라면 신화 스킨을 사겠어. <laughs> 되게 물방울 소리 같다. 치유광선? 수호천사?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공버프. 부활해볼게요.
저 완전히
오, 뭐 전체적으로 다 사운드가 매력적이긴 하네.
력 상승.
발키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고 하이라이트 연출이 있습니다. 시나모롤 안아주기. 아, 귀엽네. 폼폼푸린 안아주기. <laughs> 아, 귀엽다, 귀엽다. 헬로키티 안아주기. 헬로키티가 귀여워. 감정 표현이 있고요. 위도우 귀요미 춤. 키리코 달콤한 간식. 아니, 얘 너무 얼굴이 할머니 같아. 별로. 메르시 사랑해요. 어, 어, 괜찮아요. 그리고 루시우 크게 휘두르기. 하트 뿅뿅 인사. 아, 귀엽다. 오케이. 디바 하트 파워. 이것도 괜찮네요. 위도우 승리 포즈 귀요미 춤. 무기장식품 사과. 푸딩. 프로필 카드도 하나씩 나왔군요.
구성이 진짜 알차네. 엄청 많이 들어있네. 플레이어 아이콘 마이멜로디, 시나모롤, 케로피, 쿠로미, 폼폼푸린, 헬로키티 아이콘 다 귀엽네.
かわいい. 다들 사이좋게 지내자고요. 최고의 시나몬 롤 만드는 법을 알아요.
아주 즐겁지. 좋은 일들이 기다려. 최고의 순간은 아직이야. 캐로 캐로 케로피 매일이 즐거워. 후.
안녕 친구들. 좋은 하루 보내기 좋은 날이죠. 진짜 귀엽다. 친구는 많을수록 좋죠.
음성대사가 여러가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스프레이는 마이멜로디 디바, 시나모롤 키리코, 케로피 루시오, 쿠로미 위도우메이커, 폼폼푸린 메르시, 헬로키티 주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현재 업데이트되어 있는 러브워치 대형 묶음 상품이 있고요. 구성은 시메트라 낭만주의자, 솔저 매력 세븐티식스, 라이프위버 안테로스, 키리코 큐피드, 주노 큐피드, 도미나 하트브레이커, 해저드 하트브레이커입니다. 하이라이트 연출도 있는데요. 솔저 매력적인 키스, 주노 소나트, 키리코 소나트, 도미나 하트브레이커입니다. 감정 표현도 나와 있는데요. 도미나 하트브레이커입니다. 승리 포즈 해저드 손가락 하트도 있고요. 무기장식품 수정 장미입니다. 프로필 카드 야채로스, 큐피드 귀요미들, 하트브레이커 마리의 모습이고요. 플레이어 아이콘 로맨틱 시메트라, 매력 세븐티식스, 큐피드 주노, 큐피드 키리코, 하트브레이커 도미나, 하트브레이커 해저드의 모습입니다. 스프레이도 있는데요. 로맨틱 시메트라, 매력 세븐티식스, 큐피드 주노, 큐피드 키리코, 하트브레이커 도미나, 하트브레이커 해저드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러브워치 대형 묶음 상품은 아이템 총 스물아홉 개가 구성되어 있고요. 가격은 육천구백 코인입니다. 육천구백 코인은 현재 칠만 사천사백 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